아, 왔어? 어, 이쪽 행사는 끝났어. 음, 피곤한 건 아니고 너무 시끄러워서. 아, 배고파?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마음대로 가져가. 어, 사다리? 사다리는 왜? 아, 체리 케이크가 먹고 싶다고? 아, 찬장 맨 위에 저거? 저건 장식용인데 그래도 먹고 싶으면 먹어도 돼. 잠깐 기다려. 갖다 줄 테니. 응? 아, 잠깐. 아, 응, 고양이는 괜찮아. 나도 괜찮아. 길 잃은 고양이 같은데 캔디하우스에 있는 검은 고양이를 보고 친구인 줄 알았나 보군. 그래서 몰래 들어왔다가 여기서 잠든 모양이야. 아, 하마터면 다치게 할 뻔했네. <laughs> 호박바구니 안에 사탕을 2개 숨겨놨군. 아직 안 먹었어. 포장을 벗기지 못한 모양이야. 맞아. 고양이에게 사탕을 먹이면 안 되지. 그러니까 이건 압수. 화내도 소용없어. 하나는 네가 먹어.
이 녀석은 주인이 오면 통조림을 하나 줘야겠군. 사탕이 그렇게 맛있어? 네 표정이 너무 행복해 보이길래. 어, 그래. 나도 먹어볼까? 음, 음, 맛있긴 하네.